돼지.
꿀.
어떻게 이렇게 살아 우리. 아니 이게 개선이 돼야 되잖아 우리가.
약속이 하나도 안 지켜져.
어? 어?
이거 빨래 이거 내가 다 한 거야 진짜로.
에이, 근데 너 5일 동안 집 나가가지고 빨래 안 했잖아.
아니 근데 그 와서 내가 또 바로 했어.
오케이, 이거 하나 물어볼게. 이 맥도날드 누가 먹었어?
아 진짜 너무한다. 내가 진짜 이거 오늘 아침에 차 끌고 와가지고 다 사왔는데 이걸 이렇게 해놔 진짜? 야, 그리고 너 형을 햄버거 셔틀 시켜놓고서
나 안 먹었어. 이거 씨발 전도 안 자켓 이거 하고 누가 이거 놔뒀어?
이거 소통이야.
끄덕. 안녕하세요, 배말랭입니다. 더 이상은 두고 볼 수가 없다. 와, 이 주인집이 굉장히 또 더럽습니다. 이게 저희가 나름대로 대청소를 한다고 하긴 하는데 청소를 하면 뭐해, 3, 4일 안에 다시 더러워지는데. 그렇단 말은 이 대청소가 포인트가 아니라는 거지. 평소에 뭐 먹고 나면 설거지 싹싹, 뭐 하고 나면은 쓰레기 싹싹 이렇게 해줘야 집이 깨끗하게 유지된다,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주인집에 잠복해서 누가 가장 더러운 놈인지 내가 잡아가지고 홍구녕을 내주겠어. 자, 지금부터 이 집안을 더럽히는 사람, 설거지 안 하는 사람, 그리고 뭐 그나마 치우는 사람까지 제가 하나하나 다 체크를 할 거예요, 오늘 밤까지. 근데 내가 이 거실에 앉아가지고 지켜보고 있으면은 다들 그냥 뭐 깨끗한 척, 평소에 청소하는 척, 거의 뭐 브라이언 빙이 돼가지고 그렇게 코스프레를 해댈 테니까 잠복 수사를 할 겁니다. <laughs> 어떻게? 요 박스를 이용해서 제가 잠복 수사를 한번 해볼게요. 끄덕. 자, 완성했습니다. 오늘의 잠복 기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 절대 못 찾아요. 자, 요놈입니다. 일상생활 할 때 보면은 감쪽 같죠? 이 밑에가 조금 엉성해서 아랫부분을 좀 가려줄 것들로 이렇게 딱 해놨고, 요 구멍은 카메라 구멍, 요쪽도 보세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옷까지 이렇게 딱 놔두면 디테일이죠. 아, 그리고 중요한 게 여기다가 카메라를 숨겨놨습니다. 어디 있을까요? 자, 카메라 등장. 지금 메모리 카드도 512기가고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보조 배터리로 충전이 되면서 찍히고 있기 때문에 오늘 밤까지는 뭐 CCTV라고 보면 됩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은 형들 오기 전에 챙길 거 챙겨서 들어갈게요. 내 밥이랑 데스노트, 비상식량 초콜릿 준비되셨나요? <laughs> 그대로 이렇게.
진짜 저녁 먹을 때까지만 딱 숨어 있어야겠다. 아바타 아닙니다. 저는 잠복 근무 중인 형사입니다. 아, 생각보다 근데 헤드룸도 3cm가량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제 앞에 보시면은 있을 거 다 있어요. 아까 챙겨놓은 물건들 한 명씩 적을게요. 여기다가. 오케이. 카메라 구멍 확인. 이렇게 보입니다. 그리고 옆 구멍. 뭐야 이거? 아이씨, 티셔츠. 아, 티셔츠. 뒤를 당겨야 되나? 된다. 된다. 지렸다. 끄덕. 잠깐만.
레전드 인생.
와, 레전드 인생, 레전드 인생.
와, 레전드 인생 듀오.
레전드 인생.
나락 듀오. 나락 듀오. 조회수 신나락.
조회수 존나 잘 나오는데 병신아? 안녕하세요. 저 한강갑인데 담배 제가 채팅하는데 부터 담배 컷.
조회수 30만에 나옴 개꿀띠. 아, 조회수 30만 나옴 개꿀띠.
이제 우리 세부 갈 때 분명 나한테 자기네들이 안 사놓고 빌려달라고 하는데 무조건 있을 거야.
빌려줘, 빌려줘.
안 돼. 나 보조 배터리도 진짜 안 빌려줘 이번에.
빌려줘.
진짜 니들이 챙겨가.
빌려줘.
뭔데 선크림?
야, 아니 이거
뭔데?
아, 야, 저건 호텔에 다 있는 건데 왜 사냐?
여행이.
호텔에 있는데 그걸 왜 샀어?
아니야.
아니 형, 사골 없어져. 다 먹었어 사골?
너 그거 먹었어?
그거 우리가 밀가루 풀 쓰는 건데 그거 저건 잘 먹더라.
뭔 소리야.
희성아, 너 그거 먹었어?
아, 그거 먹었어?
아유, 정신 놀리는 레전드 인생. 할게 그것밖에 없어.
레전드 못하.
대출 풀로 받는 거야?
이거 또 받았어.
아니.
야, 배건우 카톡 이렇게 하는데? 나 오늘 밤에 들어가. 근데 앞에 존나 다급하게 이응 2개 갈겼어.
아! 여자 만나네, 건우 형. 미신 누나 또 만난 거 아니야?
끄덕.
어제 퇴근해.
난 지금 넘.
에너지. 날 숨쉬게 해.
말하면 안 된다. 나 여기 있다고.
진짜 깜짝 놀랐.
나 화장실 좀. 와, 씨, 말이 죽는 줄 알았어. 잠깐만. 아. 자, 형들 잠깐 나간 김에 중간 점검 한번 하겠습니다. 중간 점검. 자, 송영주 보세요. 이런 거 다 그대로 던졌죠, 여기. 형준 그래놀라. 그리고 이거 박스. 아, 박스를 다 던졌어요, 여기 지금. 선웅이 형 거 2개, 혜성이도 하나 깎고. 박스, 그래놀라. 뭐였지? 야, 뭐였어 아까?
와, 황혜성 씨. 오케이, 황혜성 설거지. 이거는 마이너스 2점입니다. 나한테 걸리기만 해봐. 지금 전부 다 지금 사형 선고! 다시 들어가 있을게요. 일단은 언제 또 돌아올지 모르니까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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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끄덕.
혜성아 너 고생 안 했어.
빡세다 빡세.
혜성아 너 고생 안 했어.
저는 한 방에 먹었는데?
라큐 락세 라큐 락세 쉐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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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쉐키. 네가 너무 좋아.
구멍이 막혔어.
저번에 타고 다니던데? 방구 사랑해.
방구 사랑해. 방구 최고.
몇 명이 먹어? 자, 아영이까지 7. 7? 10개 끓인다. 그냥 개만
예약을 했는데요. 6개월 전부터 예약을 걸는데 바로 예약하는 당일날 모든 방이 매진돼버리는 그런 온천입니다.
아, 배고파.
다니다 보면은 이 호객행위나 이런 것 때문에 바가지요금이나 이런 것 때문에 또 고민도 됩니다라는 그런 일을 하시면 좋지만 저희는 세부 정보를 드리니까 세부에 오셨을 경우는 이 둘 중에 하나 편하신 걸로 말씀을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말이에요. 간단하죠.
온다 온다 온다.
근데 이제 이게
아씨, 이거 불닭인가봐, 불닭. 개매워. 자, 그냥 여기까지 하고. 자, 종료.
여행 하나 여기 왔는데
아, 너무 더워.
뭐야?
라면 잘 끓였네.
뭐야? 뭐야 너 뭐야? 왜 그러고 찍고 있었어?
일단 먹고 설명해줄게. 나도 먹을래. 끄덕. 아우!
오,
더러운 놈들. 자, 내 손에 들려져 있는 게 뭐냐? 어? 마이너스 1점 추가.
뭔데 오늘? 뭐야, 벌점제도 벌점제도 있어?
마이너스 2점 추가.
짱!
더해 더해.
오! 짱!
아니, 내 말 들어봐. 이게 진짜 데스노트야. 오늘 하루 종일 여기 숨어있으면서 더럽힌 사람들, 설거지하는 사람들, 쓰레기 버린 사람들 다 체크를 했어. 일단 선웅이 형부터 들을래? 자, 선웅이 형 들어오자마자 택배 까가지고 박스 2개 버렸지.
와, 진짜 다 기록했네.
어디 버렸어?
저기다 버렸지.
어떻게 버렸어?
펴서 그냥 뚝 올려놨지.
폈다고?
위만.
폈다고?
위만 깠지. 위는 깠지.
까서 테이프 떼고 펴야지. 형 마이너스 2야. 그래서 딴 사람들 오늘 박스를 안 깠어.
아유, 그래?
욕해. 아, 근데 선웅이 형 플러스 있어. 탁자 청소 한 번 했어.
핫 챌린지 하기 전에 내가 치웠다.
어.
세탁 맨날 하는데 나도 플러스 점수 좀 줘라.
너 화장실에서 장 청소하고 나온 거?
그거 몇 점 줘라.
그거는 내가
나 진짜 여기 이거 내가 싹 건데.
그거는 개인 구역이잖아.
아니.
선웅이 형 저거 맥주 근데 덜 치웠어.
어, 야 저기 식탁에 있는 한 병?
어.
그 이 새끼 첼시 정본다고 이 새끼가.
아, 형이야?
어.
나 아니야.
그리고 형 박스 뭐 사와가지고 저거.
아, 맞아.
장본 거.
어, 그래. 혜성이 박스 있었고 혜성이 새끼 흉악범이야.
왜?
미친 새끼.
어, 미친 새끼.
쓰레기 또.
설거지 안 했잖아.
어, 레전드 인생.
나 설거지했어.
설거지 안 했어. 설거지 했다고?
했어.
아, 그대로 있구만. 저거 후라이팬이랑 저거 네가 쓴 거잖아.
야, 황퐁퐁.
아, 왜 이래?
야, 황퐁퐁.
그래서 혜성이 마이너스 후라이팬 두 개 마이너스 2점.
거짓말 치지 마.
성주 형 그래놀라 쳐먹고 여기 있었는데 방금
어, 이거 아직 먹고 있었던 건데 누가 치웠어? 아니, 나 먹고 있었던 건데.
쿠팡 봉지 까가지고 그냥 갖다 던졌어.
아, 그거는 핫챌린지 촬영 때 소품 뜨는 거야.
형이 뜯었으면 형이 버려야지.
거기에 이름이 뭐라고 써있어?
아, 근데 나 이거 진짜 좀 실망스러워. 은길이 형 옷 선물 받아서 뜯어가지고 저기 그대로 올려져 있어.
아, 제가 옷 드렸는데.
근데 나는 내가 만든 쓰레기를 적당한 위치에 놓으면 혜성이가 욕먹어.
그리고 바나나 우유.
먹던 거야 저건 아직 덜 먹었어.
총 다 해가지고 선웅이 형 마이너스 4점, 혜성이 마이너스 3점, 성주 형 마이너스 4점, 은길이 형 마이너스 2점. 그래서 마이너스 1점당 벌금 5만원씩이야.
뭐야?
뭔 소리야?
형이 20만원, 혜성이 15만원, 형 20만원, 은길이 형 10만원.
나 15만 원이야?
야, 나 아니, 야, 나 플러스 하나 있었잖아.
이게 뭐야,
청소 하나 까줘.
그거 없어서 형 25만원이야.
아니 잠깐만.
마이너스 다 같이 마이너스.
빰빰빰.
와!
야, 이거 진짜. 야, 이거 진짜 이게 세 달째야.
이거
진짜 이거 세 달째야, 세 달째.
안에 털도 떠 있어.
아, 이거 세 달째야, 진짜.
죽어 죽어.
죽어 그냥.
이선배 같은 새끼.
죽어. 죽어. 야, 죽어.
이거 봐 이거. 전선웅이.
어, 황혜성 배민 커넥트. 와!
저것 때문에 돌아다닐 수가 없어. 발에 존나 걸려. 지금 공간 존나 차지하고.
이거 뭐냐고.
내가 일단 벌금 고지해줬지.
네.
벌금을 내. 그럼 내가 알아서 사람 불러서 다 치워놓을 테니까.
지랄 배건우 1, 배건우 2, 배건우 3이 다 하고 네가 다 처먹을 거잖아.
마치 네가 손오공이잖아.
조카 다 같이 청소해.
끄덕.
어!
어? 러그 다 조졌다.
제가 한 거 아니에요 형님.
이거 누가 해서 그러면?
난 여기 놔두는 쟤밖에 없어.
근데 이게 떨어졌잖아.
형이 여기 치다가 이게 내려는 거야. 난
카메라 다 찍혔어 다고야.
어!
아, 진짜 못 살겠어.
내 말도 다 알아들은 것 같으니까 제 말도 다들 청소하려고 하고 잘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
레전드 인생. 야 때리러 온다.